이게 지금 독일 인공토양 세라미스인데요. 세라미스가 곰팡이가 안 나서 이게 실내에서 키우기가 좋아요. 이 세라미스 100%로 삽목해 놓았던 건데 이거 한번 털어볼게요. 뿌리가 얼마나 잘 났는지. 로즈마리가 생각보다 뿌리가 쑥쑥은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까맣게 돼 있고 특히 큰 분 했을 때는 뿌리를 해보면 검정색이 돼 있어갖고 꼭 죽은 것처럼 생겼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분갈이를 오래 안 했을 경우에는 까맣게 돼가지고 꽉 쩔었을 때는 뜯지 말고 그냥 뭉뚱 한 20%, 30% 잘라내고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요거는 세라미스에다만 해놔서 조금 불안하니까 흙하고 섞어서 이번엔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 세라미스 살짝만 넣어가지고요. 흙을 넣고 한 3분의 1 정도 넣고 얘를 뿌리를 약간 넣은 다음에 흙을 넣고 꾹꾹 누르지 말고 가해 쪽으로만 살짝 눌러주고요. 가운데는 저는 잘 안 눌러요. 이렇게 하고 물 줄 적에 가운데를 살짝 들어 올리듯이 하고 붙잡고 물을 주시면 되거든요. 일단 요거는 한번 이렇게 해놓고, 요거 같은 때에 한 건데 같은 더 작게 한 거고 얘는 이렇게 섞어서 했었던 거예요. 근데 얘는 뿌리가 얼만큼 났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분갈이 할 때는 안 됐는데 한번 확인차. 이만큼 났네요. 별 차이는 없네요. 이것도 세라미스로 원래 물꽂이 했던 거라서 여기에 이렇게 뿌리에 끼어 있죠. 세라미스에다가 물꽂이 했다가 이렇게 섞어서 분갈이 했던 거예요. 이것도 클리핑 로즈마리. 흙을 좀 더 섞어서 그대로 분갈이를 할게요. 3분의 1좀 넣고 뿌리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또 살짝 또 흙을 넣고 얘를 앉힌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돼요. 가해 쪽은 이렇게 눌러주고 가운데 누르지 않고 이렇게. 얘네들이 넘어지려고 하면 이런 돌멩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